안녕, 고은별. 너 어제 결석했더라. 진짜로 아팠던 거 맞아? 아니면 공대강한테 무슨 얘기 듣고 도망갔니?
무슨 얘기?
이렇게 막 아무 데서나 얘기해도 괜찮아?
너 어제 많이 놀랐다며.
신기사 말하는 거야? 에이, 놀라긴. 이은비가 이렇게 멀쩡히 살아있는데.
넌 내가 안 무섭니?
뭐, 무서워? 이야, 나만 봐도 벌벌 떠던 따순이 많이 컸네.
너도 참 안됐다. 많고 많은 학교 중에 왜 하필 세강초니? 날 안 만났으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새롭게 시작할 수 있었을 텐데.
야, 너 너무 애쓰지 마. 안쓰러워서 보기 힘들다. 나 처음 전화 왔던 날 이 눈 보자마자 딱 알았거든. 하, 완전 망했네. 하던 그 표정.
그래서 표적 검사한다고? 난 네가 무슨 말을 해도 아무도 널 믿지 않게 할 자신 있는데 괜찮겠어? 고작 그걸로? 또 쫓기다 전학 갔다 적응하려면 참 피곤하겠다. 아, 전학이 아닌가? 내 동생한테 한 짓 다 밝혀지면 넌 아마 학교가 아니라 다른 곳으로 가게 될 거야.
그게 어딘데? 어디냐고. 할 수 있으면 해봐. 해보라니까.
내 동생이 당하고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넌 아니야. 너 사람 잘못 봤어.
누가 누구 잘못 봤는지 두고 보면 알게 되겠지.